꿈에 부풀면 그날은 드라이브도 멋져진다. 목적지로 가는 길도 왜 이리 멋진 걸까? 여행길은 설렘과 두려움, 긴장 그리고 기대가 마구 교차한다. 나는 오늘 테네시주에 있는 해리슨 베이 주립공원으로 카캠핑 도전에 나섰다. 오늘은 조지아주에 살고 있는 조카들과 같이 카캠핑을 하기로 했다. 내가 사는 동네는 자연이 아름답다. 지금은 가을이 시작되는 계절이라 더욱 아름답다. 차로 집에서 이십오 분 정도 달려 해리슨 베이 주립공원의 입구에 도착했다. 해리슨 베이 주립공원은 천구백삼십칠 년에 만들어졌다. 이곳에선 캠핑, 낚시, 자전거 타기, 보트 타기, 하이킹, 수영 등을 할 수 있는 곳이다. 해리슨 베이 주립공원 입구를 들어오면 두 갈래 길이 나온다. 캠핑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오른쪽 길로 가야 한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요?
잠시 후 캠핑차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등록 사무소가 보인다. 캠핑을 하기 위해서는 이곳에서 먼저 등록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한다. 미국에서는 거의 대부분 예약을 해야 실수가 없다.
Yeah, we re- reserved for D eighteen.
만약 예약을 하지 않고 갔을 경우 캠핑 장소를 못 구할 수도 있다. 다행히 우리도 예약 당시에 한 자리가 남았다고 해서 겨우 예약을 할 수 있었다. 우리의 캠핑 예약 장소는 디 십팔이었다. 우리는 등록을 마치고 예약 장소 지도를 받고 우리가 예약한 장소를 찾아 출발했다.
음, 이렇게 되네. 근데 캠핑장이 엄청 넓은데요?
A, B, C는 알브이 캠핑장들이고 D는 텐트를 칠 수 있는 캠핑장이다. 이제 사람들이 친 텐트들이 보인다. 우리의 장소들을 찾아 들어간다. 우리가 예약한 장소에 도착했다. 그런데 옆에 일행들이 우리 캠핑장의 입구를 차로 막고 있었다. 입구를 같이 쓰다 보니 그랬나 보다.
난 귀여워.
드디어 우리 장소로 차를 주차했다. 내 차에 싣고 온 캠핑 장비와 준비물을 꺼내어 야외 테이블에 정리를 했다. 바베큐용 숯, 생수, 숯에 불을 피울 수 있는 라이터, 고기 굽는 석쇠, 프로판 가스, 냄비, 키친타올, 접시들, 라면 등을 가져왔다. 짜파게티도 보이고 콜라도 가져왔다. 어쨌든 캠핑의 꽃은 맛있는 먹을거리라 생각한다.
숯에 불을 피웠다. 가지고 온 소고기 ribeye, 소고기 소세지들을 준비했다. 지금부터 ribeye 바베큐를 시작합니다. 역시 야외에서 굽는 숯불 바베큐는 맛이 최고다. 그리고 소세지도 ribeye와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다. 그리고 신나는 대화는 서로 간의 친밀감을 더해 주었다. 고기 먹은 후 라면을 끓여 먹는 것은 피자 먹은 후 콜라 마시는 기분과 같다. 고기 먹은 후 칼칼한 라면을 먹으면 느끼한 속을 개운하게 해준다. 라면은 정말 대단한 발견 중에 하나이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는 캠핑장 주위 호수를 보러 갔다. 저 멀리 저녁 노을이 지기 시작했다. 집을 떠나지 않으면 볼 수 없는 광경이었다. 뭐든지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를 잃어야 하는 것 같다. 집에 있으면 보지 못할 광경이 마음을 바꾼 이후 내 눈이 호강을 한다. 아름다운 호수이다. 우리가 사온 장작으로 캠프파이어를 준비했다. 역시 밤을 환영하는 행사는 캠프파이어인 것 같다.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의 가요 가사처럼 우리들의 이야기는 밤이 깊도록 끝없이 이어졌다. 캠프파이어를 마치고 조카 한 명은 남고 나머지는 집으로 돌아갔다. 나는 카 캠핑을 위해 차로 들어갔다. 지금 시간 밤 열 시이다. 기온은 섭씨 십삼 도이다. 내일 봐요. Good night. 나는 아침 잠에서 깼다. 추울 줄 알고 단단히 옷을 입고 침낭에 들어갔는데 너무 더워 옷도 벗고 침낭을 이불처럼 덮고 잤다. 아침 온도는 섭씨 십이 도이다. 자, 바깥 세상을 한번 볼까?
밤사이 어떤 동물이 쓰레기 봉지를 뜯어 놓았다. 상쾌한 아침 호수를 보러 갔다. 여전히 아름답게 그 자리에 있었다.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 메뉴는 짜파게티이다. 처음 버너에 불을 켠 경험이다. 알루미늄 그릇에 물을 덮이는 것도 거기다 짜파게티를 넣고 끓이는 경험도 모두 첫 번째 경험이다. 신기하기도 하고 내가 이걸 해본다는 게 놀랍기도 하였다. 나는 카캠핑 완전 초보자이다. 아침에 먹는 짜파게티는 정말 맛있었다.
여기다가.
우리는 아침 식사를 마치고 짐을 챙겨 캠프장을 떠났다. 항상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말처럼 나의 카캠핑은 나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며 마무리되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공원 안에 있는 보트 타는 곳을 구경하고 가기로 했다. 이곳에 오니까 또 다른 모습을 발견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 또는 가족이 보트를 가져와서 뱃놀이를 즐긴다. 난 왜 이런 것을 생각도 못했을까? 난 사실 물이 무섭다. 그래서 난 산을 더 좋아한다. 그런데 보트 타는 것을 보니까 나도 보트를 타고 싶어진다. 남들이 하는 건 다 해보고 싶은 게 철없는 남자들의 로망일까? 왜 나는 이런 여유로운 취미가 없었을까? 내 스스로 안 한 건가? 내가 다른 이유로 못한 건가? 지금이라도 일상을 벗어나 나 스스로 무엇인가를 하기로 했으니 다행이다. 나는 나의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달려왔다. 나의 삶은 나의 시간과 나의 열정으로 가족을 위해 살아왔다. 비록 내가 평생 몇 가지의 약을 먹는 중년이 되었지만 아버지와 남편으로 내 가족을 돌볼 수 있었던 자랑스러움과 보람으로 살아왔다. 그렇지만 지금부터라도 뭔가 나를 위한 작은 보상을 내 스스로에게 주고 싶다. 그래도 마누라의 결제는 받아야 하지만 말이다. 나에게 펼쳐지는 다음 에피소드는 무엇일까? 나도 궁금해진다. 아직도 가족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바치는 남편과 아버지들에게 이 영상으로 응원을 보낸다.